갤럭시 폰 유저라면 주목해주세요. 특히 갤럭시 S23 이하 분들이요. 이제 여러분의 휴대폰에 AI 기능이 탑재됩니다. 대표적으로 실시간 통역이죠. 갤럭시 S24에만 있던 기능인데 이제 다른 기종에도 확장됩니다. 2024년 3월부터 갤럭시 폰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면 빅스비의 AI 기능이 탑재되는데요. 음성으로 하이 빅스비 라고 말하거나 빅스비 전용 버튼을 눌러 실행합니다. 이 상태에서 전화할 대상과 원하는 통역 언어를 말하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요. 하이빅스비, 존에게 영어로 전화해줘. 그럼 전화가 연결되고 말을 하면 AI 음성으로 실시간 통역됩니다. 상대방에게는 해당 언어로 들리며 화면에는 번역된 글자도 보이는데요. 통역이 가능한 언어는 한국어, 영어, 중국어 등 8개라 합니다. 통역 기능은 휴대폰 자체 서비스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단 사용 가능한 기종이어야 합니다. 일단 빅스비가 당연히 돼야 하고요. 현재까지 삼성에서 발표한 기종은 S23, Z 플립5, Z 폴드5, 탭 S9입니다. 어쩌면 이전 폰들도 확대할지 모르죠. 그리고 업데이트를 해봐야 알지만 통역만큼이나 각광받았던 Circle to Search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AI 업데이트를 알아봤는데요. 갤럭시 S24를 구매하려고 했던 분들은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미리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